이번 짧은 예제에서는 숫자 모양의 문자열을 실제 숫자, 그 중에서도 정수형으로 변환시켜주는 ASCII to integer 함수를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standard library header 파일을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컨트롤 클릭해서 잠깐 들어가 보고 컨트롤 F로 ASCII to integer를 잠깐 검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ASCII to integer atoi 함수를 사용해 보자라는 거죠. 그러면 정수형 result 변수는 영으로 초기화시켜 놓고 result 변수에다가 큰 따옴표로 묶게 되면, 천이백삼십사를 큰 따옴표로 묶게 되면 뭐가 된다? 문자열 일, 이, 삼, 사가 됩니다. 그리고 퍼센트 디로 result의 값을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컨트롤 에프파이브 버튼 눌러서 실행. 실행시키니까 엉뚱한 쓰레기 데이터가 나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즉 천이백삼십사는 문자열이지 숫자 값이 아니기 때문에 엉뚱한 쓰레기 데이터가 담긴다라는 거죠. 그러면 천이백삼십사와 같이 숫자 모양의 문자열을 실제 정수로 변환시켜주고 싶다. 그러면 뭐를 사용한다? ASCII to integer 함수로 묶어주면 됩니다. 저장하고 다시 실행. 다시 실행하면 이번에는 정상적으로 천이백삼십사가 정상적으로 나옵니다. 그러면 여기다가도 마찬가지로 천이백삼십사를 다시 다시 큰 따옴표로 묶어서 다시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행. 실행시켜 보니까 또 역시 다시 쓰레기 데이터가 나온다라는 거죠. 그러면 여기도 ASCII to integer로 묶어서 출력을 사용을 해 줄 수가 있습니다. 실행. 실행하게 되면 정상적으로 이천사백육십팔이 나온다라는 거죠. 이렇게요.
이렇게 숫자 모양의 문자열을 실제 숫자로 변환해주고 싶다. 그때 사용하는 게 뭐다? ASCII to integer다. 만약에 숫자로 시작하고 여기에 A, B, C가 들어와도 상관없이 뭐까지만 판단해준다? 천이백삼십사까지만 판단을 해줍니다. 심지어는 backslash t와 같이 escape sequence가 들어온다 하더라도 뭐만? 앞에 있는 숫자까지만, 변환할 수 있는 숫자까지만 판단을 해서 변환을 시키고 그 결과를 result 변수에는 천이백삼십사 더하기 천이백삼십사가 돼서 이천사백육십팔이 저장이 됩니다. 실행. 다시 실행시켜보면 동일하게 이천사백육십팔이 나온다라는 거죠. 이렇게 ASCII to integer 함수를 사용해서 제목을 잡아보면 이렇게 ASCII to integer 함수를 사용하여 숫자 모양의 문자열을 정수로 변환을 시켜주는 굉장히 많이 쓰는 함수겠죠. 변환 관련해서, 숫자 관련해서 제일 많이 쓰는 함수 중에 하나겠죠. 이렇게 ASCII to integer 함수를 사용해서 숫자 모양의 문자열을 실제 숫자 형식으로 변환시켜주는 함수를 사용을 해 보았습니다.